When you try your best but you don't succeed.
자연을 마음껏 누비던 야생의 동물들이 인간의 편의와 필요에 의해 희생되고 있습니다.
When you get what you want but not what you need.
여기 위기에 처한 야생동물을 구하기 위해 나선 이들이 있는데요. 야생동물의 119를 자처하는 야생동물 구조센터입니다.
야생동물은 자기 아픈 거를 숨기려는 그런 본능이 있어서 좀 사람이 잘 파악해야 돼요.
이들이 야생동물을 지키고 사랑하는 방법은 조금 특별합니다.
일에 대한 자부심 같은 거, 이 친구들 이제 곁을 지킬 수 있다는 거. 오늘 하루도 어쨌든 나는 이 친구들의 곁을 지켜줬다.
야생동물과의 아름다운 공존을 꿈꾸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지방에 있는 국립대학의 한 캠퍼스. 이곳에 충남 지역 유일의 야생동물 구조센터가 있습니다. 센터 문을 열기도 전에 일찌감치 손님이 오셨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른 아침에 구조센터에 오셨네요.
예, 예.
뭐 과일 갖고 오신 거예요?
아니, 과일 아니고요. 과일 박스 안에 들어있는 고라니 새끼를 치료해달라고.
이 박스 안에
정말 강아지처럼 작은 새끼
오, 이렇게 작아요?
예, 예.
고라니네요.
근데 이 고라니 상태가 어떻길래 도망을 안 갔나 보죠?
어제 전화 받았을 때는 많이 아파서 진짜 조금 목숨이 생명 위태위태하지 않았나.
근데 이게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기 선생님, 저기 누가 와 계시는데 저 어떻게 하시나요?
네?
저.
누가 와 계세요? 잠시만요. 저 신고해 주신 분인가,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 동물 데리고.
등산객의 신고로 군청 문화관광과 공무원인 이분이 데려오게 됐다는데요.
아, 네.
예, 예. 이 고라니가 어제 제가 당직 근무하는데 고라니를 어제 신고해 주셨어요.
네.
이렇게 외부에서 직접 이 동물을 구조해서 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많은가 보죠?
네, 요즘 좀 많아요. 아무래도 이게 새끼철이다 보니까 이렇게 풀숲에 숨어 있는 애들을 이제 어미를 잃었다고 오인을 해서 이렇게 미아로 들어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새끼가 생후 한 몇 주 정도 되는가요?
몇 주도 아니고 아마 며칠 정도일 거예요.
아, 갓 태어난...
예, 거의 갓 태어났다고 보시면.
아직도 일어서는 게 사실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이네요.
예, 애기라서 아직은 조금 서툴어요.
저 고라니 새끼 한 마리 구조해 주셨죠? 네, 혹시 그 친구는 어디서 발견됐는지랑 이런 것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어디에서 발견됐는지도 지금 모르시는 상황이신 거잖아요, 사실은.
한쪽에선 새끼 고라니가 미아가 된 정황을 수소문 중인데요.
네, 그래서 완전 최초 발견자는 아니실 거고. 네네. 일단은 최초 신고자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이 친구를 보내줄 수 있는 곳, 그 원래 있던 자리가 있는가 싶어가지고 여쭤봤는데 이미 다른 분이 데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는 일단 다시 돌려보내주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고, 할 수 없이 또 저희가 이렇게 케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일 좋은 건 사실은 어미한테 가는 거거든요.
어미 잃은 새끼에게 가장 급한 건 엄마 젖을 대신할 먹이죠.
저희 지금 새끼 고라니가 좀 많이 들어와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3번 우유를 먹이는데
하루 평균 두세 마리의 새끼 고라니가 이곳 구조센터로 들어오는데요. 아기 고라니들의 엄마는 야생동물 재활관리사입니다.
물티슈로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 친구들 배변 유도하고 있습니다.
네, 충남 야생동물센터입니다.
아, 배변을 시킨다고요?
네. 야생에서는 어미가 몸 구석구석 핥아주면서 그 과정에서 생식기랑 항문도 같이 핥으면서 이렇게 배변을 유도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해줄 만한 개체가 없으니까 저희가 직접 손으로 물티슈 사용해서.
네. 혹시 그러면 그 친구를 지금 보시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숨었을까요?
얘는 절을 하는데요?
새끼들은 먹는 일도 배변을 하는 일도 스스로 하지 못해 재활관리사의 세심한 손길이 필요합니다.
네, 배고픈데 좀.
오늘은 완전히 이 고라니 유치원이네요.
앞으로 늘 7월, 8월까지는 아마 고라니 유치원일 거예요. 계속.
한창 많을 때는 한 몇 마리나 들어오게 되나요?
한 20마리? 20마리 가까이 들어와요.
이렇게 재활관리사 모두가 달라붙어 삼시세끼를 챙기는 게 매일 반복되는 일상입니다. 또 이곳 구조센터에선 야생동물의 치료와 재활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까치는 대부분 이제 둥지 안에 있다가 이제 둥지를 떠나는 이소 과정에서 이제 둥지 밑에 떨어져 있으면 그걸 이제 사람들이 보시고 얘 어미 잃어버렸다 해서 데리고 오죠.
그런데 치료 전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 있습니다.
새 머리를 집어넣으신 거예요?
예, 이게 여기 안에 지금 마취가스가 흐르고 있거든요.
고통을 줄이는 동시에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때는 길조로 사랑받았지만 현재는 유해조수로 전락한 까치. 하지만 이곳에선 천연기념물이든 유해조수든 하나의 생명으로 똑같이 대접받습니다.
이게 애들이 작으니까 좀 어려워요. 이게 더 섬세하게 조작해야 되고 저희가 조금만 뭔가 기구를 잘못 조작하거나 조금만 마취를 심하게 걸거나 하면은 되게 연약하거든요, 애들이. 그래서 제가 조금만 더 작았으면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조금 더 섬세하게 조작할 수 있지 않을까? 됐쇼?
깼다.
<laughs> 예, 아이고, 좀 아직 못 가누긴 하는데 고개 들고 눈도 뜨고. 응? 또
이렇게 수술을 마치면 집중 치료실로 옮겨 경과를 지켜보는데요. 사람으로 치자면 중환자실인 셈입니다.
야생동물이 사람을 경계를 해야 되니까 자기가 아무리 아프더라도 그걸 숨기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저도 이제 처음엔 많이 속았어요. 아, 얘 건강하구나 이랬는데 뭐 그 다음날 죽고 그런 거 보면 좀 자주 들여다봐야 돼요.
천연기념물과 멸종 위기종을 비롯해 100여 마리 야생동물의 쉼터가 된 야생동물 구조센터. 올해로 문을 연 지 10년이 되었습니다. 이곳에 머무는 동물들이 다양하다 보니 서식지와 성장 정도에 따라 먹이 준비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정말 다양한 먹이들이 여기 있네요.
네.
얘네들은 뭐예요?
얘네들은 이제 mealworm 그리고 super mealworm이라고 불리우는 곤충이고요.
주로 나가시는 거예요?
네.
이 화려한 만찬의 주인공은 흰뺨 검둥오리 새끼들입니다. 잘 놀다가도 사람만 나타나면 일동 동작 그만이 되고 마는데요.
바로 앞에 지나가도 선뜻 다가오지 않네요.
그럼요. 야생동물은 사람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경계하고 거리를 멀리 두려고 하는 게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본성이니까요.
하지만 사람이 사라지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덩치에 맞지 않게 왕성한 식욕을 자랑합니다. 야생동물 구조는 대개 119처럼 시민들의 신고로 출동하게 되는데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박스가 많이 있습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한번 나가게 되면은 보통은 계속해서 구조 전화가 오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계속 이렇게 넣어놓고 있어요. 지금 로드킬도 많다 보니까 요즘 들어서 더 많아지고 있어서 로드킬 사고에 대해서도 계속 연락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오면 바로 가면서 이제 다시 픽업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고.
야생동물 구조센터는 다친 야생동물을 치료하고 보살피는 동시에 응급상황에 처한 야생동물을 구조하고 처치하는 일도 도맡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연락 주셨던 분이시죠?
사고의 희생자는 국제적으론 멸종 위기종이지만 우리에겐 유해조수가 돼버린 고라니입니다.
그렇죠, 네.
고라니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교통사고 나가지고요. 하악골이 골절이 됐어요. 이빨이 하악골이 부러졌어요.
아, 얼굴을 부딪혀서.
예. 고라니 이제 고라니 최고로 많고 그다음 진짜 너구리도 많이 다쳐요.
아, 너구리도.
너구리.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심하게 중상을 입은 상태, 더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골든타임은 놓치지 않으려면 조금이라도 빨리 2시간 거리의 구조센터로 달려가야만 합니다. 같은 시각,
그물을 갖고 가시네요.
네, 새를 잡아야 되거든요. 야외 조류 계류장에 머물고 있는 새들의 체중을 측정하면서 몸 상태를 확인을 할 거예요.
네.
저희가 2주에 한 번씩 이곳의 동물들을 다 잡아서 그렇게 컨디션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네.
여기는 수리부엉이라는 새들이 머물고 있고요. 네.
일명 밤의 제왕이라 불리는 수리부엉이. 국내에 서식하는 올빼미과 조류 중에서 가장 큰 멸종 위기종이자 천연 기념물이죠.
현재 이곳 센터에 머물고 있는 수리부엉이는 총 10마리. 먹은 게 고스란히 살로 가는 조류에겐 특히 체중이 중요한데요. 그에 못지않게 꼭 살펴야 할 것이 더 있습니다.
얼굴만 가려주세요. 보통 이제 발바닥에 염증이 발생하면 그게 치료가 매우 어려운 이제 질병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아서 발바닥 컨디션은 꼭 잘 체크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깃털이 뭐 손상이 있는지, 뭐 마모가 있는지 이런 것들 이상 여부 확인도 해야 되고요.
이럴 때면 맹금류답지 않게 조신해 보이지만요.
무공 사이
아이들이 딱딱 소리를 내네요.
위협하는 소리입니다.
다행히 야생성을 잃지 않았는데요.
얘는 했어요,
좀 가까이 가져가세요.
이대로만 잘 지낸다면 자연으로의 방생도 가능하겠지만 걱정도 있습니다.
두 마리는 저희가 알일 때 구조를 해서 직접 부화까지 시킨 다음에 지금 이 정도까지 성장을 시킨 그런 친구들도 있고요. 저희한테도 흔치 않은 경험이라 지금 이게 저희 인큐베이터 부화기고요.
네.
이런 과정을 거쳐서 태어난 친구가 바로 이제 몇 시간 후에 이렇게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말라서 먹이를 받아먹는 모습이에요. 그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자라나서 이제 조금 성장했을 때가 이런 모습이었고요. 자라났기 때문에 신체적인 문제는 없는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야생에서 적응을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하기는 좀 어렵죠. 왜냐면 어미로부터 이제 돌봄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어미에게서 배워야 할 많은 것들을 못 배운 상황이잖아요. 천적으로부터 회피하고 자신을 은신시키는 방법, 뭐 먹이를 사냥하고 그걸 알맞게 취식하는 방법, 이런 생존에 아주 기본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들조차도 어미에게 배우지 못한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젠간 이곳의 좁은 우리를 떠나 밤하늘을 훨훨 나는 밤의 제왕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동물병원으로 출동했던 선동주 재활관리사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엑스레이 촬영 결과 예상대로 상처가 심각합니다.
여기 지금 아래턱이 원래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깨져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안락사 약물을 뽑고 있어요.
아, 안락사로 결정을 하신 거예요?
네. 지금 심장 확인하느라고 피를 잠시 뽑은 거예요.
죽음 외에 다른 선택은 없는 걸까요?
저렇게 아래 턱뼈가 골절된 경우에는 일단 턱이 기능을 못하니까 애들이 수술을 하더라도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좀 예후가 불량하죠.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 그래도 좀처럼 무뎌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구조돼서 왔는데 안락사를 결정할 수밖에 없을 때 좀 마음이 무거우실 것 같아요.
예, 좋지는 않죠. <laughs> 예.
말 못하는 짐승이지만 그 생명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오후 5시, 퇴근 시간을 앞두고 오늘의 구조 상황과 업무를 공유하는 전체 회의 시간.
보라 빨간 것을 안 먹어.
구조 들어오는데.
아.
회의를 하는 짧은 시간 중에도 조난당한 야생동물은 끊이질 않습니다. 인근 지역의 민간 구조사들이 응급 현장에서 직접 구조를 진행하기도 하는데요.
이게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네요. 탯줄이 말라서 방금 떨어진 상태라 아마 하루 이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더욱이 퇴근 시간이 지나도 구조는 계속 이어집니다.
동물들이 뭐 구조가 됐습니까?
예.
조난당한 너구리가 도착한다는 소식에 직원들 모두 퇴근도 미룬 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이 친구가 물에 빠져 있었다는 거 보면은 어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6시 정시 퇴근은 힘들겠네요.
이 너구리가 어떤 상태에서 구조가 됐나요?
물에 빠져 있더라고요.
뭐 어떤 물이에요?
그 수로에, 농수로에.
물에 흠뻑 젖어 있네요.
예, 일단은 물에 젖은 상태로 오래 있었어서 저체온이 있을 수 있어서.
농수로에 빠진 채 오랜 시간 탈출구를 찾지 못해 탈진한 모양입니다.
아, 그래? 체온이랑 뭐 심박이랑 이런 기본적인 것들 측정하고 수액이 필요하면 수액을 좀 달고 그다음에 지금 젖어 있는 상태라서 이 겉면을 좀 완전히 말려야 될 것 같아요.
길고 깊게 파인 데다가 콘크리트 재질이 대부분인 농수로. 한 번 빠지면 탈출하기가 힘들어 최근 야생동물에게 또 다른 죽음의 덫이 되고 있습니다. 구사일생으로 구출되었지만 무사히 이 밤을 넘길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떨지 뭐 예상이 되시나요?
아니요, 예상을 뭐 할 수 있어도 함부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서 이게 뭐 상태가 괜찮아 보여도 내일 죽어 있을 수 있고 상태가 죽어 가는 것처럼 보여도 내일 되면 또 괜찮아지는 경우도 있어서.
사람에 의해 다치고 상처받는 야생동물들. 하지만 그들을 지키고 다시 살릴 수 있는 것도 결국 사람입니다.